오늘 하루 어떠셨나요? 상사가 던진 차가운 서류철 소리에 자존감이 바닥으로 떨어지고 믿었던 사람의 무심한 말 한마디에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은 날. 누구나 그런 날이 있습니다. 그럴 때 여러분은 어떤 음악을 찾으시나요? 우울할수록 신나는 걸 들어야지라며 억지로 빠른 댄스곡을 틀었다가 혼자 덩그러니 남겨진 듯 더 지독한 외로움을 느껴본 적 있으시죠? 참 이상합니다. 펑펑 울고 싶을 만큼 우울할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나를 더 아프게 만드는 슬픈 발라드를 찾게 됩니다. 왜 우리는 스스로를 더 깊은 슬픔 속으로 밀어넣으려 하는 걸까요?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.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슬픔이 어떻게 뇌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는지 그 신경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. 무엇보다 방전된 뇌를 십오 분 만에 재부팅하는 삼 단계 음악 처방전과 헝클어진 마음을 단 한 줄로 정리하는 감정 구체화 기술을 여러분의 무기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 오래된 책을 펴는 순간 여러분은 슬픈 음악 뒤에 숨겨진 뇌의 위대한 치유 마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. 이 기묘한 모순을 풀기 위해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의 천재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을 들어보십다.
인간의 마음속에는 살면서 쌓인 분노와 두려움, 슬픔이라는 맹독이 꽉 차 있다네. 이걸 꾹꾹 눌러 참기만 하면 결국 영혼이 썩어 문드러지지. 나는 슬픈 음악과 비극적인 연극이 이 독소들을 밖으로 쏟아내게 만드는 영혼의 배설 카타르시스이라네. 자네가 슬픈 노래를 듣고 흘리는 눈물은 아픔이 아니라 영혼이 정화되는 소리야.
아리스토텔레스의 말처럼 슬픔은 억누르는 게 아니라 제대로 분출해야 사라집니다. 하지만 감정을 숨기는 데 익숙한 우리는 합법적으로 울기 위해 슬픈 음악이라는 도구를 찾는 것입니다. 자, 철학자의 통찰은 눈부시지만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. 우리가 슬픈 음악을 들을 때 뇌에서는 도대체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 걸까요? 소리.
최근 연구에 따르면 슬픈 음악은 뇌 동조라는 마법을 부립니다. 내 기분과 똑같은 템포의 음악이 들어오면 뇌는 누군가 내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해주고 있다는 압도적인 위로를 받습니다. 그 순간 우리 뇌는 스스로를 구원하기 위해 기적의 호르몬 프로락틴을 분비시킵니다. 엄마가 아기를 껴안고 젖을 먹일 때 나오는 바로 그 모성의 호르몬이죠.
맞습니다. 여러분이 슬픈 노래를 들으며 눈물을 흘리는 그 순간 사실 여러분의 뇌는 상처받은 내면의 아이를 꼭 껴안고 괜찮아, 많이 아팠지? 라며 위로하고 있었던 겁니다. 스스로를 지키기 위한 가장 과학적이고 눈물겨운 방어기제였던 셈입니다. 그런데 박사님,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습니다. 위로가 필요하다면 친구를 만나 하소연을 하거나 가족에게 털어놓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? 왜 하필 음악이어야만 뇌가 반응하는 걸까요?
좋은 질문입니다. 인간관계에서 오는 위로는 때로 판단이라는 부작용을 동반하기 때문입니다. 친구에게 슬픈 이야기를 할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내가 너무 징징거리는 건 아닐까? 저 사람이 나를 약하게 보면 어쩌지? 라며 타인의 시선을 검열하게 됩니다. 하지만 음악은 어떤가요?
음악은 우리를 평가하지 않습니다. 그저 거울처럼 내 감정을 있는 그대로 비춰줄 뿐이죠. 뇌과학에서는 이를 심리적 안전지대, psychological safety라고 부릅니다. 뇌는 아무도 나를 비난하지 않는다는 완벽한 안전함을 느낄 때만 방어막을 해제하고 깊은 곳에 숨겨둔 진짜 눈물을 꺼내놓을 수 있는 겁니다.
평가받지 않는 위로. 그래서 우리가 방문을 걸어 잠그고 이어폰을 꽂는 거군요. 이제 이 위대한 과학을 여러분의 일상에 처방해드릴 시간입니다. 당신의 멘탈을 지켜줄 삼 단계 뇌해킹 플레이리스트를 공개합니다. 검은 화면에 빨간 텍스트가 심장 박동처럼 쿵, 쿵, 쿵 등장한다. 일 단계 공감의 십오 분. 마음이 무너졌을 땐 억지로 웃지 마십시오. 당신의 처지와 똑같은 가장 처절한 발라드를 틀고 딱 십오 분만 온전히 슬픔에 빠지십시오. 프로락틴이 분비되도록 참았던 눈물을 남김없이 쏟아내야 합니다. 이 단계 환기의 십오 분. 눈물이 잦아들었다면 이제 리듬감이 살짝 있거나 가사가 희망적인 곡으로 넘어가십시오. 영혼의 온도를 아주 조금 일 도만 높이는 겁니다. 삼 단계 회복의 마침표. 마지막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신나는 곡으로 마무리합니다. 일 단계에서 카타르시스를 배설해낸 깨끗한 뇌는 이제 이 밝은 에너지를 스펀지처럼 흡수할 준비가 끝났습니다. 먹구름이 걷히고 따뜻한 햇살이 비추는 연출. 세상은 늘 우리에게 강해져라, 우는 건 약한 거다라며 슬픔을 억누르라고 강요합니다. 하지만 이천오백 년 전의 철학과 현대의 뇌과학은 분명히 말합니다. 슬픔은 숨겨야 할 죄악이 아니라 마주하고 흘려보내야 할 파도라고요. 오늘 밤 유난히 지치고 외롭다면 억지로 웃지 마십시오. 가장 슬픈 노래 한 곡에 몸을 맡기고 당신의 뇌가 건네는 따뜻한 포옹을 받아보십시오. 지금까지 당신의 지친 마음을 안아주는 생운의 서재였습니다. 오늘 밤은 부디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
생운의 서재 구독과 좋아요.